안녕하십니까. 저번에 말했 택배 개봉했던 이 장풍뎅이 암컷과 수컷인데요. 일단 수컷은 날 것 같아서 열지 못했는데요. 암컷은 저 흙소 안에 있습니다. 일단 수컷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약간 더듬이가 움직이는데, 뭐 더듬인가? 뭐 불이다. 오! 장수야! 풍뎅아! 장수 풍뎅아! 얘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는데 뭘 해야 될지. 암컷아! 너 왜 땅, 땅속에 파묻혔니? 왜 땅속에 들어갔어? 네. 얘는 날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안 날아요. 신기하죠? 오, 움직인다. 똑똑. 뿌이. 네. 일단 이 장수가, 장수풍뎅이가, 근데 형이 그러던데 <clears throat> 짝짓기를 하면 무조건 수컷은 다른 통에 내보내요. 그러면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데요. 으. 아니 왜 젤리를 안 먹니? 젤리를 저거 저 두 개까지 합해서 칠십오 개나 있는데 젤리가, 그때 보셨던 그 젤리가 이렇게 많고 저 두 개까지 합하면 칠십오 개인데 저 두 개를 뺐으니까 칠십삼 개가 됐어요. 어, 내려간다. 오, 뿌리. 아니, 힘이 굉장히 세요. 손에 올려보고 때렸는데 굉장히 아파요. 따까, 따끔해요. 오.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.